푸드팜 푸룬 캘리포니아 건자두 일 킬로그램 제품은 건강에 좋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씨를 뺀 건자두로 식감이 쫀득쫀득하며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에 효과적입니다. 철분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과 노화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구매자들은 천연 변비약으로 불릴 만큼 효과가 있다고 하며 아침 공복에 꾸준히 섭취하면 더욱 좋다고 합니다. 유통기한도 넉넉하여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구매 후기를 통해 많은 소비자들이 재구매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테일러 푸룬 건자두 이백오십 그램, 두 개는 변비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임산부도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으며 식이섬유와 프랜스 유산균이 풍부해 장활동을 활발하게 도와줍니다. 달콤한 맛과 좋은 식감으로 간식 대용으로도 훌륭합니다. 구매 후기는 변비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맛도 최고라며 만족감을 표현합니다. 하루에 몇 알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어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테일러 푸룬 건자두로 편안한 장생활을 경험해보세요. 테일러 푸룬 주스 일 점 팔구 일 두 개는 캘리포니아산 프리미엄 푸룬으로 만들어져 깊고 달콤한 맛을 자랑합니다. 과일 본연의 풍미가 진하게 느껴지는 자연스러운 단맛으로 아침 공복에 마시면 더욱 매력적입니다. 변비 개선 효과가 뛰어나며 불규칙한 식사 패턴으로 인한 속더부룩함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구매 후기는 변비로 고민한다면 시도해보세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소비자들에게 건강한 일상을 선사합니다. 테일러 푸룬 건자두 이백오십 그램, 여섯 개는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간식입니다. 이 제품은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변비 해소에 도움을 주며 혈당과 콜레스테롤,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연스러운 달콤함과 쫀득한 식감으로 간식으로도 훌륭하며 요거트나 샐러드에 넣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퍼백 포장으로 보관이 용이하고 방부제나 첨가물이 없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특히 아침에 먹으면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며 꾸준히 섭취 시 속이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